성범죄자 치료. 학지사에서 펴냈습니다. 성범죄자를 치료한 경험이 있는 슈퍼바이저를 위해 만들었으며 성범죄자에 관한 기본적인 지식과 이론을 다뤘습니다. 특히 기존에 존재한 성범죄자의 치료 모델 및 접근의 한계를 다루어 긍정심리학적인 접근과 동기 강화 접근 관점을 제시합니다. 또한 치료 목표와 범죄 과정에서 자기의 조절 경로 탐색을 통해 사례 개념화를 제안합니다. 개인적인 삶과 범죄 과정의 개방을 통해 자기에게 적합한 치료 적용 방안과 출소 후 지역사회 복귀 사례 관리를 전해줍니다. 성범죄자의 사회 복귀와 재범 방지를 위한 이론과 현실적인 도움을 얻을 수 있는 책입니다.